청동 유물유적 잠깐 보시면 첫 번째 뭐 보냐면 우리 청동시대 농사도 더 발달이 됐지? 벼농사가 지었다고. 이거 추수해야 한다니까. 맞아? 그, 근데 이때 청동시대는 우리 농기구 뭐로 만들었다고요? 청동제 농기구는 없다고 그랬다. 뭘로 만들어도 이전에 간석기를 활용했다. 맞지? 그 돌칼이 모인다니까. 그게 그 유명한 뭐라고? 반달 돌칼가. 분명히 돌칼인데 어느 시대 유물이란 거? 청동기 유물이란 걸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고요. 아주 유명한 돌칼. 그리고 우리 청동시대 정말로 불평등 사회가 시작됐다는 걸 보여주는 그 유명한 고인돌. 오케이? 확인하시고, 그리고 그 옆에는 청동기 유물로서 돌돌 무덤도 나와 있고, 근데 고인돌도요, 솔직히 아, 이렇게 다리가 제대로 붙어있는 이런 걸 탁자식이라 부르거든. 근데 다리가 쇼다리도 있어요. 그럼 바둑판식이라 불러요. 참고로 여기다 한번 소개하자면 요 탁자식은 주로 북쪽에 많아요. 바둑판식은 쇼다리 어디 남쪽에 많습니다. 참고로 말하면 조금 고인돌도 보면 차이가 있어요. 에? 다리가 제대로 붙었냐? 아니 쇼다리만 붙어있냐? 차이 있는데 이건 딱 보니까 어째 탁자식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북쪽에 나온 고인돌이에요. 참고로 말하면. 그리고 그 밖에 미송식 토기. 여러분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 내가? 다른 토기와 완전 다른 점이 뭐라 했어? 옆에 손잡이 있다니까. 잊지 마시고 손잡이가 있는 미송식 토기와 그 밖에 민무늬. 정말 무늬가 없죠. 그리고 붉은 광채가 느껴지나요? 붉은 간토끼와. 그리고 여러분 우리 청동시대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어서 뭐가 있다고 그랬어? 바위 그림도 유명하다니까. 암각화. 오케이? 우리 이런 바위 그림들이 나오면, 다시 하나 더, 이런 바위 그림들이 나오면 이게 바로 뭐라고? 청동기 시대와 관련된 유명한 유적이라는 거. 아마 이제 특히 이게 되게 유명한데 이게 아마 유네스코에 아마 문화유산에 등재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울산 울주에 있던 울주 대곡리에 있는 유명한 바위 그림인데 잠깐 하나만 더 볼까? 여기에 도대체 뭐가 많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 뭔가 헤엄치는 지느러미도 보이고, 맞지? 물고기, 아니 좀 더 크게 보면 고래, 맞아? 왜 그려놨을까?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그림이 잘 잡힐 것 같으니까. 아주 그런 걸 우리가 주술적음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보이는 유명한 울주 대곡리 바위 그림도 나와 있고, 그리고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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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면 참 좋을 텐데, 맞아? 동그란 게 있거든. 동그란 게. 이 동그란 게 뭔지 알아? 태양을 상징하는 거야. 맞아? 동심은 동그란 거. 왜 동그란 걸 새겨놨을까?
이때 뭐한다? 농사 짓잖아. 해, 태양이 잘 쬐야지, 어째? 농작물이 잘 자라지. 맞아? 당시 사이가 뭐라는 걸 보여줘? 농경사회라는 걸 보여주는. 오케이? 아무튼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청동시대는 바위 그림을 많이 그렸다. 울주 대곡리도 있고 고령 장기리도 있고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청동기 관련된 유명한 유적지다. 그래서 청동기 유적지도 지도에서 그 시험이 뭐가 나오냐 물어본다면 여러분 청동시대 제일 중요한 말 뭘 기억하겠어? 청동시대 농사도 쉬운 농사 어려운 농사? 어려운 농사 지었다. 무슨 농사를 지을 만큼? 벼농사를 지을 만큼. 맞지? 그러면 유적지 뭐 나와야 돼? 탄화된 벼가 나와야 돼. 보자. 맞아. 이곳이 탄화된 벼가 나온 곳이야. 그러니까 절대 유적지를 뜬금없이 막 내지 않아. 이 유명한 탄화된 벼. 아 진짜 벼농사 지었구나. 여주 흔암리나 부여 송국리나. 오케이? 아니 더 나가서 뭐가 있었는데? 논 유적지가 나오면 확실하게 벼농사 지은지 알겠지? 논이 있으면 설마 논과 밭을 구분 못한 거 아니죠? 논. 보령 관장리. 얘가 확실하게 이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양 남경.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생각보다 겹치는 유적지들이 있지. 이거 신석기 때 봤던 것 같지 않아? 근데 왜 청동기 보여? 살아보니까 좋더라는 거지. 그래서 안 뜨는 거 계속 살았다는 거야. 그래서 청동기 유적지도, 그러니까 겹치는 유적지도 일부 존재할 수 있다. 제가요, 무슨 외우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고 이러진 않지만 왜 이 유적지 중요한지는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실제 나오는 유적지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럼 이런 유적지 나오면 아, 이게 어느 시대 하고 알아보면 돼요. 오케이? 그렇구나. 이렇게 아, 탄화된 벼가 나오거나 탄화된 쌀이 나온 거지. 혹은 논유적이 나오거나. 오케이? 그지? 아, 그러면 뭐다? 청동기 유적지. 이게 청동기를 물어보는 문제구나 하고 알아보면 된다. 이해 가십니까? 그리고 우리 청동기시대 청동기 계보를 잠깐 할게. 아니 이 청동기는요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어, 처음엔 수입품이야. 이게 국산품이 아니란 말이야. 수입품이라고. 뭔가 밖에서 들여온 건데. 그래서 청동기 문화가 우리 시작된 거거든. 한반도에서 청동기 문화가 시작된 건 이 청동기를 해, 해외로부터 수입함으로써 진짜로 우리 청동기가 시작된 거거든. 그럼 우리는 청동기를 어디서 들고 왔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 주변 이야기를 잠깐 볼게요. 우리는 우리 주변에 한반도 관련된 주변 지역에 가장 대표적인 청동기 문화를 가진 곳이 어디냐면 봅시다. 당연히 중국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몽골 일대, 내몽골 일대, 그리고 요령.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우리 용어 하나 배우고 가야지. 아주 중요한 용어. 아니, 우리가 어, 고대편을 배울 때 어떤 면에서는 진짜 진짜 고대편이 제일 중요한 강일 수 있어. 강.
지금 이 말할 때는 잘 몰라. 나중에 이제 고대를 들어가다 공부를 하다 보면 와, 진짜 이 강의 중요했던 강이구나. 왜냐면 이제 특히 이 강이 왜 중요하냐면요. 전근대 첫 번째 강이 중요한 이유는 어, 주요 도시들이 강에, 강을 중심으로 형성되고요. 아니, 나라의 국경을 보더라도 국경이 다 뭐로 강을 경계로. 왜냐면 강을 건너간 도하작전이 여러분 성을 오기보다도 더 어려운 게 강을 건너가는 거야. 병력 이동할 때 제일 위험한, 위험한 순간이 강을 건너는 거야. 강 건널 때 다 죽어요, 실제로요. 우리 뒤에 나중에 배울 유명한 살수대첩이니 혹은 고려시대 귀주대첩이니 이게 다 강 건너다 죽는 거예요, 실제로요. 오케이? 다시 돌아가서. 근데 우리 그 고대에서는 진짜 중요한 강주가 어디냐면 그 강이 요강이에요. 요강, 요강. 우와, 요런 강이 아주 중요하더라. 오케이? 요강이 뭔지 알아? 요하라는 강이야. 요하. 오케이? 자, 그 요하 일대를 요령이라 부르는데, 아니 조금만 더 배울까? 여기서. 자, 이 요령에서도 이 요하의 동쪽 여기를 뭐라 부를까? 이게 요동이야. 우리 하나가 치면 둘은 해야지. 그러면 여기는 요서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 이런 요하 일대를 우리 통칭 요령이라 부르는데, 자, 이 말 다시 우리 중요한 요하란 어찌 강을 배웠고, 자, 아무튼 우리 어, 동아시아의 중요한 청동기 문화를 내는, 특히 청동검을 시작했던 곳이 크게 중국이나, 어, 이것도 중국 땅 아니에요. 지금의 중국 땅은 맞지. 근데 우리가 그전에 경계를 분명히 달리어놓은 거야. 문화의 권역 자체가 다른 거니까. 그러니까 중국과 요령 일대와 내몽골 이 세 곳이 대표 청동검을 제작했던 곳인데, 우리에게는 어느 곳, 어느 지역에서 청동검이 들어왔냐 이거야. 오케이? 우리는 어디서 수입했냐야. 그래서 우리가 청동검이 시작되는 거거든. 어디서 수입했는 줄 알아? 이거야. 우리는 요령에서 청동검을 수입했다야. 이쪽에 있는 청동검을 우리가 수입해 들어온 거거든. 맞아? 그래서 잠깐 소개해드리면 그 대표적인 청동검이 바로 비파형이야. 그러니까 비파형 동검을 이들이 제작한 게 비파형 동검이야. 그걸 수입해서 우리가 썼다는 거야. 오케이? 이해가시죠? 자, 잠깐. 근데 우리 시간이 흐르니까 우리 청동기도 내가 전기 후기 나눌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청동기 후기로 감에 따라서 어, 수입하다가 어느 순간 밀려온 게 뭐겠어? 우리도 국산 한번 해보자. 우리가 언제까지 수입할 거냐? 우리도 국산 한번 해보지. 그래, 국산 한다.
오케이? 국산화니까 모양 형태가 바뀌어. 이게 악기 중에 비파 모양을 닮았다 그래서 비파의 모양을 닮아서 비파형이라면, 오케이? 얘는 어째 매끄럽게 바뀌었지. 매끄럽게 바뀌었지. 이게 바로 세형이라는 거야. 이게 국산품이야. 이건 수입품, 이게 국산품. 잠깐만. 그러면 이때는 청동기 후기는 뭐가 나와야겠어? 진짜로 우리가 제작했다는 걸 보여주는 또 다른 게 보여야 할 거 아니야. 이거 수입품 아니에요? 할 수도 있잖아. 진짜 우리가 주조를 했나 봐. 그래서 주조의 틀이 나오는 거야. 이게 거푸집이야. 거푸집이 뭔지 알죠? 주조의 틀. 아, 우리가 이제 국산화를 시작했구나. 오케이? 그럼 국산화 관련된 유명한 거울도 있고요. 잔무늬. 오케이? 그럼 수입품이 거울도 있었냐? 있었지. 그게 거친무늬. 이거요? 여기에 소위 말하면 요령일 때의 청동기 문화라면 그걸 우리가 갖다 썼던 수입품들이라면, 오케이? 이건 뭐다? 국산화된, 맞아? 더 이상 수입하지 않는 뭐? 청동기 문화다야. 그러니까 이건 뭐야? 한반도에 나오는 뭐? 독자적 청동기 문화를 상징하는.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서 우리 청동기 변화를 다시 한번 보시면 우리 두 개 모아서 비파형 세형 봤잖아. 차이가 있더라. 여러분 비파형 어디서 나오는 거야? 기본적으로 요령일 때, 그리고 그걸 이렇게 수입해서 쓴 거야. 그러니까 비파형은 일명 요령식이라 불리는 거고, 맞지? 만주에서 나오고 한반도에 나와야지. 근데 세형은 좀 다르지. 세형 어디서만 나와야 돼? 국산품이라니까? 여기는 안 나온 거야. 우리가 자체적으로 생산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이걸 세형을 다른 말로 이렇게도 부르는 거야. 뭐라고? 한국식 동검이라. 전혀 다른. 그리고 이건 언제? 청동기 후기에나 보는 거야. 처음부터 보는 게 아니라 뒤늦게. 이건 한반도에서만 나오나. 막 청천강 이남에서만 나온다. 여기까지는 오버한 거고. 아무튼 이 유명 한국식 동검이야. 오케이. 우리 청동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알겠죠? 처음에 수입에 쓰다가 우리 자체적으로 제작했다. 오케이? 이러면서 내가 진짜 해줄 말이 있거든. 아, 청동이 이렇게 바꾸나? 그런데 말이야. 이러면서 철기가 바뀌는 게 있어요. 오케이? 여러분, 철기는 우리 청동기 후기에, 맞아. 우리가 이제 청동기는 더 이상 수입하지 않고 국산화했다면 이제 더 발전한 금속문화에 있던 철기를 써야 할 거 아니야. 맞죠? 대표 철기, 철제 보습이 나올 때 철제 보습이 뭔지 알아? 보습이 이게 어, 땅을 깊게 갈아엎는 게 바로 보습이야. 그러니까 이게 보습은 이제 그 단단해야지. 그 철로 만든 이게 철제 보습이란 거거든. 잠깐만. 그러면 이 철기가 어떻게 들어왔냐 이거야. 아, 이거 우리 처음부터 국산이냐? 아니야. 이것도 처음에 수입품이야. 오케이? 철기의 전래. 철기, 한반도 철기는 어디서 왔을까요? 오케이? 요령에서 왔을까?
중국에서 왔을까? 그게 방향이 달라졌다. 우리 청동기는 처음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왔잖아. 이렇게 들어온 거 뒤에 국산화 있다면, 맞아요? 철기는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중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오케이? 금속문화가 두 금속문화가 전리된 방향이 다르다는 거야. 청동은 요령에서 들어왔다면 철은 중국으로 건너왔다. 그럼 잠깐만. 그럼 철기가 들어올 때, 오케이? 우리가 지금 중국과 뭐 있다는 거야? 그렇지. 활발한 교류와 교역을 했을 가능성이 있잖아. 맞아? 진짜 그런 흔적이 있을까? 철기시대에 있지. 뭘로 보여줘? 유물과 유적으로. 오케이? 이게 바로 뭐냐? 중국의 화폐야. 어, 애월은 소리 아니에요. 사진도 몰라요. <laughs> 이런 사진 한번 못 알아봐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하나 본다면 뭐 명도전 정도? 아무튼 이렇게 명도전이 반량전이지 오순이 왕망전이지, 자, 다 몰라도 이거 다 무슨 화폐다야? 우리 게 아니다야. 어디 거야? 중국 거. 근데 왜 우리 땅에서 나올까? 이거 우리 땅에 나오는 거거든? 우리 땅 왜 나왔을까? 우리가 중국과 뭐 있다는 거야? 교육했다는 거지. 이렇게 활발한 교육은 중국으로도 못 오를 철이 들어왔다는 거야. 이해가? 아, 그래서 철기 시대는 진짜로 중국과 교육도 활발해졌구나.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잠깐만, 이때 그래서 뭐도 보인 줄 알아? 철기 시대 이것도 보인다? 뭔데요? 붓 유적이라 나와 있죠. 왜 붓 유적이 보여? 붓을 뭔가 썼다는 거잖아. 무슨 생활 했다는 거야? 문자 생활 했다는 거지. 어? 이 문자 뭘까요? 설마 한글을 또 이건 아닐 거고. 뭐야? 한자지. 한자의 전례도 보여주는 거고요. 그렇구나. 철기에 접어들어서는 우리가 달라진 게 있다. 이 철기 시대가 바로 청동으로 치면 청동기 후기고, 청동은 국산화되고 철기는 중국도 수입하고, 그래서 중국으로 수입할 때 중국 교류도 이렇게 교역도 활발해지고 중국의 문화도 한자 문화도 전래되고. 이해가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납득이 되나요? 그리고 하나 더 본다면 우리 철기 시대는 청동이 뭐가 된다고 그랬어? 의기화 된다고 그랬죠? 원래 청동이 청동기 시대에도 의기로 쓰이기도 했지만 철기에서는 완전히 의기로만 쓰인다고 그랬잖아요. 대표적 의기 잠깐 소개하는 거고요. 보고 지나가도 돼요. 그리고 그 밖에 이 철기시대 유명한 무덤이었던 널무덤이나 널이 관이라고 했잖아. 여기 이제 목관이 있을 수도 그냥 땅으로 묻을 수도 있는데 목관은 남아있을 리가 없죠. 남아있으면 대단한 거예요. 혹은 독, 항아리 보이죠? 독무덤도 있고. 오케이? 이게 바로 다 뭐다? 철기 이야기다. 철기시대 관련된 이야기다. 한번 정리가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 주요 유물유적을 정리해 볼 수 있었고요. 아, 하나 빠질 뻔했구나. <laughs> 토기죽에 뭐? 우리 청동이 뭐야? 붉은색 광채 나죠? 이건 검정색인지 알겠어요? 검정색 광채 나는 검은 간토끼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